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뷰에서 성형 모델로 얼굴 지방흡입하러 온 김하윤이고요. 들어가 보려고요. 여기 썰려가지고
그래서 내가 내 역할을 안 떨리게 해주는 거야. 떨릴 게 뭐 있나? 스스로 떨리는 거. 예.
지금 찍고 있, 있는 거예요.
예.
옷을 갈아입었고요.
피어싱을 빼야 되는데
액세서리랑 피어싱을 빼야 되는데 팔찌 일단 두 개 있고요.
빨리 감기로 들어가겠어. 너무 많아.
반지 오른손에 다섯 개 있고요. 빨리 감기 해주세요.
빼는데 오 분이 걸렸다고 합니다.
<laughs> 코피어싱까지 빼면 이제 세안을 할 것입니다.
쌩얼 자신 있어요?
저 괜찮아요, 세안.
어, 말 잘해야 돼요.
진짜예요. 조금 자려고요. 세수, 세수할게요.
왕 어색. 세수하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해 근데?
세수하는 게 뭐가 어색해요?
물 뿌리는 거
맞아, 근데 세수, 세수할 때 좀 바보 같다고.
진짜 없는 것 같은데?
세수를 했습니다. 똑같죠?
진짜 똑같은 것 같아.
그쵸? 거기 내가 똑같다 했잖아요. 급 자신감. 짜잔.
오케이, 여기까지.
아,
비대칭이 어딘지 한번 이렇게 보여주게.
여기.
몸도 같이 돌리시고 일 번 보실게요.
오, 촬영 중이던 거 기억나요?
네.
오, 지금 얼굴 어떤지 모르잖아요.
네.
이 상태인데 찍혔어요. V까지 하고.
잘라요.
잘 거예요?
맛있어요.
네?
맛있어요.
한글을 아예 못 알아듣겠는데. 다시 잠들었습니다.
무드했어요.
잠보다 안 했어요. 코는, 코는 열심히 골았어요.
찐뽕이 됐어요.
거울 봤어요? 근데 왜 이렇게 부었지? 다음날 빠지나?
다음날 빠진대.
말투가 어눌해져서 약간 귀엽게 나오네요 이제.
머리 잘 안 나와요.
마취해서 그런가 보다.
기억이 안 나요. 내 머릿속에 지우개.
어, 그 잠 진짜 빨리 들더라고.
응?
잠 진짜 빨리 들어.
네.
안 예쁘게 나오긴 할 텐데 찍어요.
배고프고 고기 막창 먹고 싶어요.
아, 수술 끝났는데 배고프고 고기 막창이 먹고 싶어요? 지금까지 수술 끝나고 다 입맛이 없다고 한 사람이 대부분이었는데.
막창, 대창, 곱창 순으로 좋아합니다. 저는 지금 수술을 끝내고 나왔는데 굉장히 얼얼해요.
아프진 않아요?
안 아파요.
하나도?
그냥 꿀잠 잤고요. 이게 조금 불편한데 이거 해야 다고 해요. 내일 드레싱 하면서 불러주신대요.
마취할 땐 어땠어요?
생각 없이 되게 잘 잔 것 같아요.
순식간에 잠들었잖아.
근데 내일 드레싱 풀면 바로 갸름해진대요.
응.
믿기지 않겠지만 이 편에서 비포 애프터 보여드릴게요. 안녕.
응, 오케이.